UN 영어 놀이, Ukraine war, Russian troops, forced a u t of eastern town of, e a s t e n town, 리만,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의 부대들이, 어, 쫓겨나다, 어, 동부의 도시인 리만으로부터, 첫번째 문장 러시아 has withdrawn its troops from the strategic Ukrainian town of Liman in a move seen as a significant setback for its campaign in the east 러시아는 철수시켰다 그것의 어, 부대들을 전략적인 우크라이나의 도시인 리만으로부터 어, 보여지는 행동으로 어, 시그니피 중대한 어, 차질로서 보여지는 그런 동작으로 어, 동부에서의 그 러시아의 어, 작전 작전에 있어서 중대한 차질로 보여지는 그런 행위로. 보여지는 오늘의 포인트는 제목으로 가서 아우로브로 하겠습니다. First out of Eastern town 리만 어, 러시아의 부대들이 쫓겨났다. 쫓겨나는데 동쪽의 도시인 리만으로부터 밖으로 아우로브 머모로부터 밖으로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UN 영어 놀이 끝!